차원장인 카락스, 그대를 찾고 있었다.
아르타니스님, 오 신이시여.
그대의 신경삭을 제거해야만 한다.
암흑기사단이 이미 잘라주었습니다. 전 자유롭습니다. 나머지 형제들은
구할 수 있는 자들은 모두 구했다. 가자. 늦기 전에 이 세계에서 탈출해야 한다.
탈출이라뇨, 어떻게?
아둔의 창이 아직 코르샤칸의 폐허 밑에 잠자고 있다. 동력장치는 고대의 것이지만 그대라면 그걸 가동할 방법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이다.
아둔의 창, 정, 정말 영광입니다. 우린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선 안 됩니다.
물론이다. 서둘러. 어서 움직여야 한다.
신관이시여, 현재 아둔의 창으로 이동 중입니다. 동력 생성기만 작동한다면 아둔의 창을 가동시킬 수 있을 겁니다. 아둔의 창이 완전히 활성화되면 바로 이 땅을 벗어나야 합니다.
자, 여러분, 아, 방금 영상에서 보셨으면은 암흑기사들이 죽고 있는 와중에 이 카락스란 친구가 싸우질 않고 뒤로 도망마쳤어요. 어? 왜 그런가요? 라고 하면은, 어, 프로토스는 크게 기사단 계급과 칼라이 계급으로 나눕니다. 아, 기사단 계급은 전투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고요. 칼라이 계급은 전투를 할 수 없는 계층입니다. 즉, 전투에 관련돼서 배우지 않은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전투에 직접적으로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아둔의 창을 활성화로 가보죠, 여러분.
좋은 팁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광자포를 기지로 방어하십시오. 광자포가 피해를 보면 보호막 충성, 충전소를 이용하여 보호막을 회복시키십시오. 좋은 팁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카락스는 차원 장인입니다. 그러니까 엔지니어죠.
아둔의 창이 대의회의 심장, 그 아래에 잠들어 있다. 처음엔 이것을 되살려 승리를 공고히 하려 했으나 이젠 이게 우리가 살아나갈 마지막 희망이다.
아르타니스, 왜 구원으로부터 도망치려 하느냐?
셀렌디스, 그녀가 아문의 지배를 받고 있다. 카락스, 아둔의 창을 가동시켜야 한다.
첫 번째 동력 장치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네 개가 점막에 덮여 아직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점막을 제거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겠군. 방어 상황은?
안타깝게도 동력이 끊겼습니다. 하지만 아둔의 창 지원 시스템이 도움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아둔의 창을 이용하면 전장 어디에든 수정탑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최대한 서둘러 이곳에 수정탑을 하나 배치해야 합니다.
자, 카락스는 차원 장인입니다. 어, 일종의 엔지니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심시티를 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광자포들은 우리의 연결체 지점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수정탑 하나만 있으면 작동할 것입니다. 아둔의 창을 이용해 수정탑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명령 화면 상단에 있는 수정탑 배치 버튼을 누르십시오.
자, 저거는 그냥 수정탑을 짓고요.
근처에 동력이 끊긴 차원 관문들이 탐지됩니다.
여기서 요렇게 소환하시면 됩니다.
차원 관문 옆에 수정탑을 건설하면 동력이 복원되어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 먹어주고요.
이런 상황엔 아둔의 창의 수정탑 배치 능력이 제격입니다.
자,
물론 탐사정으로 수정탑을 소환하실 수도 있습니다. 차원 관문이 활성화됐습니다. 이제 그곳에서 전사들을 즉시 소환할 수 있습니다. 광자포는 사거리 안에 들어오는 적들을 공격합니다. 광자포가 손상을 입으면 보호막 충전소가 광자포의 보호막을 복원해 줄 겁니다.
탈출하려면 이 방어시설이 반드시 필요하다. 하지만 지금 급선무는 동력장치의 점막을 제거하는 것이다.
자, 그리고 여러분, 어, 심시티는 요렇게 수정탑 짓고 인공제어소와 관문을 입구를 막아주시고 난 다음에 두 칸 띄우고 난 다음에 여기다 수정탑 지으시면 됩니다. 제가 심시티 방법을 개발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요렇게 심시티 하시는 게 편하고 공업을 빠르게 눌러줍니다.
이제 관문을 차원 관문으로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 차원 관문을 이용하면 수정탑 동력이 닿는 곳 어디로든 전사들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차원 관문으로 전환. 자, 그 차원 관문으로 저, 전환을 하게 되면 우리는 이때까지 병력을 생산해서 걸어보냈죠. 하지만 이제 단축키 더블유입니다. 더블유를 활용하게 되면 그 즉시 전장에서 수정탑에 동력만 있다면 바로 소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좋은 기술이에요. 이래서 프로토스가 짱짱맨인 겁니다. 자, 그리고 일단 일꾼을 꾸준하게 채워주면서 두 번째 가스는 아직 채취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방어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죠.
저글링 생명체들이 우리 연결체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방어 병력을 결집하십시오.
자, 두 칸 떼서 지었기 때문에 여기서 광자포가 건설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광자포를 좀 많이 지어야 돼요, 여러분. 자, 그리고 광전사 두 기가 광자포 앞에 서 있고 추적자가 그 뒤에 있음으로써 최대한, 최대한 버티게 하는 겁니다. 최대한 우리 광자포 친구가 죽지 않고 버티게. 그리고 아까 뽑아놨던 광전사 친구는 장렬히 전사를 했습니다. 자, 잡아주고요. 여기 심시티. 자, 광자포 짓고 그 다음에 이제 보호막 충전소, 여러분 아까 효능 보셨죠? 굉장히 좋았죠? 요거를 그냥 짓는 게 아니라 바로 여기다 짓는 게 아니라 두 칸 띄어서 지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마무리 광자포 하나 이렇게 지어주시면 여기 방어는 웬만해서는 잘 안 뚫립니다. 여러분들이 즉시 소환도 하고 그 다음에 보호막 충전소도 두 개이기 때문에 잘 뚫리진 않아요. 그리고 이 두 번째 가스는 최대한 늦게 캐도록 하겠습니다. 일찍 캐면 광물이 부족해서 병력이 생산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자, 공업 꾸준히 돌아가고 있죠. 공업 끝날 때쯤 다시 방어력 업그레이드, 최소한 업그레이드를 다 하고 나가야 이번 미션을 클리어하기가 정말 쉬워집니다. 안 그랬다간 여러분 너무 어려워요. 심각하게 어려워집니다, 여러분. 업그레이드는 꼭 꾸준히 하시고, 자, 스물하나가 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생산해줍니다. 스물하나가 되고 난 다음부터 이제 융화소에 넣어주면 되고요. 자, 그리고 우리는 관문을 총 사 관문까지 늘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번 미션에도 역시 추적자의 점멸 컨트롤을 극대화시켜야 돼요, 여러분. 추적자의 점멸 컨트롤을 활용하지 않으면요, 큰일이 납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세 개, 스물하나, 세 개. 자, 맞춰주면 됐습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돼요. 근데 여기서 조금 다른 게 있다면 딱 여기까지 뽑아줍니다. 광물을 스무 개만 캐요. 그 이유가 뭐냐면 프로토스의 모든 전투 유닛은 인구수가 이예요. 인구수를 이씩 가져갑니다. 근데 탐사정이 홀수가 되면요, 이게 생산이 한 마리를 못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꾼 숫자는 짝수에 맞춰주는 게 프로토스 플레이하실 때는 편하실 거예요.
자, 관문 쭉쭉 늘려주고요. 자, 그 다음에 지을 수 있는 건물이라고 해봤자 병력 생산 시설은 관문밖에 없습니다. 꾸준하게 관문을 늘리면서 추적자, 일단은 추적자 위주로 생산을 꾸준히 하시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업그레이드입니다. 업그레이드. 자, 일꾼 생산 다 했으니까 시간 증폭을 업그레이드로 옮기고요. 그 다음에 보호막 업그레이드 해야 되니까 가스를 조금 더 모아두고 이제 인구수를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요, 따로 심시티는 안하고 저는 병력 위주로 막을 겁니다. 자, 이제 나쁜 친구들이 오죠. 그러면 이때 즉시 소환으로 광전사를 찬찬찬 뽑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여기다가 광자포를 설치해서요, 아래쪽 광자포만 두들겨 맞을 거를 나눠 맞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좋은 심시티죠? 누가 개발한지 모르겠어요. 정말 좋은 심시티예요. 자, 그리고 쉴드 업그레이드까지 해줍니다. 쉴드 업그레이드가 완료되고 난 다음에 나가는 게 병력 손실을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아주 어려-, 어려움을 스무스하게 클리어할 수가 있어요. 업적까지 동시에 노린다. 그랬다간 네, 많이 힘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쿨 타임 될 때마다 수정탑 건설해주면 광물 자원 백을 아끼면서 수정탑을 꾸준히 지을 수가 있죠. 아주 어려움은 일종의 자원 싸움으로 봐도 무방합니다. 여러분, 굉장히 치열하게 자원 관리를 해줘야 돼요. 자, 쭉쭉쭉 늘려줍니다. 병력을 쭉쭉쭉 늘려주면서 이제 슬슬 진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hield up이 안 됐어도 요정도 양의 추적자면은 앞라인은 쉽게 밀어낼 수 있거든요. 자, 빠르게 한번 밀어내보도록 하죠. 그리고 수정탑을 여기다 지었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소환이 됩니다. 여러분, 누가 개발한 심시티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심시티 하나는 끝내주게 잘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뒷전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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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쉴드를 최대한 아껴주면서 뒷전멸, 뒷전멸 해주고 병력 즉시 즉시 소환해주시고요. 다시 뒷전멸. 자, 이러면은 한 기도 사망하지 않고, 자, 광전사는 제외입니다. 추적자가 한 기도 사망하지 않는 상태에서 첫 번째 점막을 깔끔히 제거를 했습니다.
두 번째 동력 장치가 활성화됐습니다. 아둔의 창의 감지 장치가 반응을 보입니다.
운명을 부정하지 마라, 아르타니스. 너의 동족은 마침내 진정한 통합을 눈앞에 두고 있다.
자, 미리미리 가서 서 있습니다. 미리미리 가서 서 있어야 돼요.
감지 장치 가동.
여기 미리미리 서 있어야 돼요, 여러분.
잠깐, 이건 뭐지? 차원 분광기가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접근합니다.
왜냐면 차원 분광기가 날라오는데 미리 요격해야 됩니다. 미리 이렇게요.
차원 분광기들을 제거해라.
쉽죠? 자, 그리고 모든 병력이 올라가는데 추적자 하나만 따로 떨어져 나오면 됩니다.
또 다른 저글링 무리가 연결체 남쪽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연결체 남쪽에서 접근하고 있다고 합니다. 역시 아둔의 창은 짱짱맨이군요. 이런 것까지 다 가르쳐주고 맵핵이 따로 없네. 자, 그러면서 업그레이드 다 됐으니까 관문에다가 시간 증폭을 걸어주기도 합니다. <gasps> 세상에 저글링 물량을 보세요, 여러분. 점멸컨이 아니었으면 추적자 다 죽었을 거예요. 자, 점멸컨을 했는데도 많이 추적자들이 상했습니다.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추적자 한 기만 일로 나오고 나머지는 뭐지? 왜 갑자기 렉이 걸리지? 자, 추적자 한 기만 이곳으로 내려가도록 해서 요쪽에다가 조금 아래쪽에, 조금 아래쪽에 하면은, 자, 이렇게 수정탑을 때리죠. 이 친구들이 반응 안 합니다. 수정탑 하나만 빠르게 잡아주고 가면 됩니다. 물음표 띄우셨는데, 어, 제 거 컴퓨터가요, 예, 맛이 조금 갔습니다. 걱정하실 일은 아니에요. 오늘 방송은 아름답게 마칠 수 있을 거예요. 자, 요렇게, 요거 중요합니다. 요거. 요걸 하나를 깨두고 안 깨두고가 조금 많은 걸 좌지우지합니다. 저 요거 깨주시는 게 좋고요. 추적자 한 개면 됩니다. 두 기는 가면 이제 나머지 한 기가 너무 아래쪽으로 해서 시야가 보여서 뛰어들어오거든요. 자, 여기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진출하도록 하죠. 자, 진출을 하도록 하자. 자, 저글링 못된 친구들이 와 있는데 깔끔히 무시합니다. 왜냐면 이 친구들도 일, 일업, 저도 일, 일업 해볼만 해요. 자, 그리고 병력 소환 꾸준히 해주면서 아래쪽 내려갈 때, 그러니까 새롭게 보이는 곳에 내려갈 때 항상 광전사가 앞장을 서고 추적자들은 뒤를 따르는 포메이션을 활용하도록 합니다. 요렇게요. 자, 광전사는 어차피 소비하라고 있고, 자, 추적자 한 여덟 개 정도가 과감히 앞점멸을 해서 감염충을 끊어주도록 합니다. 이 감염충이 진균 번식이라는 스킬을 활용하게 되면요, 데미지도 중요, 들어가지만 중요한 건 점멸을 못하게 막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오, 여기 두 번째 차원 관문이 있군요. 동력을 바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관문 다섯 개입니다.
또 다른 차원 관문을 가동시켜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라.
쭉쭉쭉 소환을 하면 되죠. 자, 모여라 친구들아. 자, 그리고 체력이 너무 낮은 추적자들은 이렇게 일일이 뒤로 좀 보내주시고, 그리고 들어가도록 합니다. 자, 이제 다음 거를 깨러 가야 되는데 세상에 이렇게나 병력이 많아요. 뭐 한도 끝도 없고 울트라리스크가 갑툭튀? 하지만 우리는 강렬한 프로토스, 걱정할 것이 없지요. 점멸 컨트롤만 꾸준히 해주셔서 병력의 손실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됐어요. 그 다음에 다시 병력 소환. 자, 슬슬 가스가 모자라다라는 소리가 들립니다. 추적자를 생산하는데 가스가 모자라다라는 건, 어, 그때부터는 광전사를 뽑아주면 되고, 심시티를 통해서 광자포를 조금 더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냐면 이 친구들이 이렇게 왔을 때, 자, 여기다가 광전사 이렇게 소환하시면 돼요. 어때요, 여러분? 참 쉽게 클리어를 할 수 있겠죠? 이 심시티가 이래서 좋은 겁니다. 보호막 배터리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병력이 돌아올 때까지 충분한 시간을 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요 심시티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관문 쿨타임 꾸준히 소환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광전사 친구들이 다섯 개가 있네요. 광전사 친구를 여섯 개까지 모으고 요쪽에 있는 점막을 제거해서 아둔의 창 동력 시스템을 활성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광전사 친구들이 왔어요. 도착을 했어요. 그럼 광전사들이 앞에 서고 추적자 친구들이 뒤를 따라가는 아주 좋은 포메이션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조금 위험한데, 아이고, 점막을 맞, 이거 맞았죠? 이게 움직여지지가 않아요. 자, 빨리빨리 들어가서 잡아주도록 합니다. 자, 뒷점멸, 그 다음에 앞점멸로 통해서 빠르게 끊어줍니다. 요런 친구들은 앞점멸로 빠르게 빠르게 잡아주는 게 미덕이죠. 자, 앞점멸로 깔끔하게 잡고요. 자, 추적자를 최대한 분산시켜서 스플래시 데미지를 덜 받게 하고 깨고요. 자, 그 다음에 마무리를 하고 빠르게 기지로 돌아가셔야 돼요. 빠르게 빠르게 돌아가면서 기지 주변에 빠르게 빠르게 병력을 소환하셔야 됩니다. 이제 이 엄청난 그 이벤트가 발생하는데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요.
무리하게 돌아가 네 발밑의 땅 승리의 씨앗을
아모니 하여튼 나쁜 놈입니다, 여러분. 자, 빨리빨리 돌아가자, 얘들아. 빨리 빨리 빨리. 점막 땅굴벌레가 나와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병력을 미리미리 세워둔 겁니다.
원래를 처치해라. 우린 아직 패배하지 않았다.
자, 빨리빨리. 자, 이 친구들아, 빨리빨리. 자, 광전사, 광전사가 저글링 상대하는 편하기 때문에 빨리 들어가서 땅굴벌레들을 마무리하도록 하죠. 아니, 이 친구들이 말이야, 재련소를 때리고 있네. 앞점멸로 응징을 해줍니다. 자, 좀 쉬다 오셨어요. 네, 조금 쉬다가 왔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멘탈도 잘 부여잡았고요. 자, 그 다음에 수정탑 배치를 전진 배치를 하나 합니다. 이건 어차피 나중에 잘리지만 당장 여기에 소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저기 쳐들어왔다고 했죠? 심시티 죽이죠, 여러분. 엄청나죠? 엄청납니다, 여러분. 굳이 돌아갈 필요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이 심시티 제가 개발한 거예요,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자, 그리고
우리 부는
자, 그리고 여기가 조금 중요한데, 여기가 내려가는 곳이 병력량에 비해서, 그러니까 상대방 병력량에 비해서 아군이 싸울 공간이 없어가지고 조금 많이 비비게 되거든요. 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광전사가 있죠. 광전사를 한번 싹 소환하고 난 다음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갈 때 중요한 점, 불멸자가 보이네요. 앞점멸로 일 점 사로 빠르게 끊어냅니다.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줄 테니.
어우, 무서워. 아몬 참 무서워요. 자, 그리고 이쪽 방면으로 가시면 차원 관문 하나 더 이쪽 활성화시켜 주도록 하고, 자, 추적자 한 기만 빼서 여기 있는 광물을 먹고 빠르게 돌아오도록 하죠.
잘하셨습니다, 신관의 씨. 버려졌던 차원 관문들이 모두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자, 아몬이 얘기를 할 때마다 적이 러쉬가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여튼 아몬 이 친구는 정말 나쁜 친구예요. 그리고 병력을 조금 더 모아서 한꺼번에 들어가도록 하죠. 이 다음부터는 아주 어려움에 걸맞게, 어, 굉장히 무시무시한 친구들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병력을 좀 많이 해서 정말 좋은 전략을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구수 백사십삼이면 될 것처럼 보여요. 자, 일단 이렇게 가죠. 굳이 돌아갈 필요가 하나도 없죠. 잠시만요. 길이 막혔네요. 이래서 여러분들, 어, 이, 이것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추석이나 설날 때, 어, 고속도로가 막히는 거예요. 여러분 보셨죠? 입구는 넓어야 됩니다. 자, 기다립니다. 무엇을 기다리느냐? 수정탑을 하나 더 소환할 때까지 우리는 기다려주기로 합니다. 우리는 기다릴 수가 있어요. 수정탑을 하나 더 지어야 됩니다. 이곳에. 정확히 말해서는 여기 아래쯤에 지어야 되거든요. 자, 좀 더 기다리도록 하죠. 아둔의 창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의 양입니다. 에너지가 참 처려놨네요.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 병력 같은 경우에는 소환을 좀 해줘야 됩니다. 조금 깝깝하거든요. 이 병력은. 이 병력은 소환을 해줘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왠지 보이시죠? 이게 사거리가 겨우 닿아요. 겨우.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여기 다 들어왔네. 요거 들어오기 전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자, 최대한 시간을 조금 끌고요. 자, 여기서 요렇게 싸우도록 합니다. 자, 위쪽에서는 전멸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전멸 컨트롤에 집중하도록 하죠. 자, 전멸. 광전사들이 들러붙음으로써 앞전멸을 해줍니다. 광전사들이 들러붙으면 앞전멸을 해도 돼요, 여러분. 자, 깔끔하게 빠르게 잡고 다시 아까 우리가 있으려고 했던 그 위치로 후다닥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 심, 이 심시티 좋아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요거 심시티. 자, 그리고 쳐들어가면서 수정탑을 배치를 할 겁니다. 자, 쳐들어가면서 수정탑 배치. 자, 그리고 뒷전멸을 조금씩 조금씩 타줍니다. 불멸자 친구 때문에 그래요. 자, 그리고 이럴 경우에는 앞전멸. 자, 그리고 병력을 소환하면서 요걸 깨는 팁을 드리자면요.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튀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병력을 있는 대로 없는 대로 모으셔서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아둔의 창이 가동되기 직전입니다. 남은 건 동력장치 하나뿐입니다.
자, 이 방해하는 친구들 빠르게 잡고요. 자, 그리고 병력을 소환하면서 바로 들어갑니다. 바로 깨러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 다음에 차원 분광기에 땅굴망에 막 별의별 거 다 나오거든요. 그냥 무시하고 바로 들어가서 일 점 사 컨트롤로 불멸자랑 빠르게 빠르게 끊어주면서 그냥 들어가서 깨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자, 뒷점멸, 뒷점멸, 정말 중요한 뒷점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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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뒷점멸, 뒷점멸. 자, 뒷점멸 쭉 해주면서, 자, 혼종 잡아냈죠? 그러면은 과감히 앞점멸 타서 점막만 일 점 사. 자, 이것만 일 점 사 하는 겁니다. 이러면 미션 클리어입니다. 본진은 아쉽지만 어쩔 수가 없지요, 여러분. 미션 클리어 했잖아요.
동력 공급이 완료됐습니다. 아둔의 창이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몬의 조직에서 풀려난 모든 첫 번째 저승들을 함선으로 소환해. 살아남으려면 이 세계에서 벗어나야 한다.
명령대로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차피, 어차피 전부 다 아둔의 창에 차서 도망칠 거기 때문에, 어, 뭐 본진 정도야 과감히 포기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과감히 포기하셔도 됩니다.